네, 오늘 참 잘 오셨습니다. 귀한 밤입니다. 우리 좌우 앞뒤 보시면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축복합니다. 네, 아주 아주 생기 있는 귀한 인사입니다. 자, 이 시간에 우리 함께 말씀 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시편 133편 말씀입니다. 2절부터 3절까지 우리 스크린 보시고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네, 오늘 짧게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원래 표어가 뭐죠? 서로 세워가는 사랑 공동체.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는 애초부터, 태초부터 공동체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남자와 여자가 함께하는 가정 공동체를 원하셨고, 하나님도 성부와 성자와 성령, 그렇게 삼위가 일체이신 트리니티, 삼위일체로 임하십니다. 이 자리에는 성별도 다르고 사는 곳도 다르고 배경도 다르고 자라는 것도 다르고 뭐 혈액형도 다르고 다 다른 분들이 모여 있어요. 이렇게 청년부 모임이나 또 어떤 모임에 가서 이제 MBTI나 성격 유형 검사, 디스크 행동 유형 검사를 해보면 이것이 쫙 하나도 이게 한 군데 모여 있는 게 없고 다 골고루 배분되어 있습니다. 참 기기묘묘하게 그렇게 신묘막측하게 다양하게 하나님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다 그렇게 제각각이지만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한 가족 공동체를 세워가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성품이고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비전이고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시편 133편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함께 이루어가는 생명력 있는 공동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시는 디아스포라 순례자들이 성전에 예배드리러 올라가면서 불렀던 그런 노래입니다. 1절 한번 보시면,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보라, behold, 감탄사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형제 자매들이 함께 모여서 서로 울고 웃고 서로 격려하고 응원하고 함께 또 걸어가는 그런 순례자의 공동체의 모습이 너무나 선하고 아름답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좌에서 벌떡 일어나셔서 막 박수를 치며 환호를 하시며 기뻐하시는 그런 감격스러운 장면입니다.
같이 길을 나서 보면 뭐 소풍을 가든지 산행을 가든지 뭐 여행을 여러 명이 같이 가보면 참 이렇게 마음에 서로 안 맞는 일, 눈에 거슬리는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사실 보폭도 다르고 쉬고 싶은 때도 다르고 또 체력의 차이도 나고 배고픈 정도도 다르고 다 다른 거예요. 짜증내고 불평하려면 밑도 끝도 한도 끝도 없는데 이 순례자의 공동체는 서로 사랑하고 서로 도우며 서로 연합하여서 성전을 향해서 함께 노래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동거한다는 것이 어디서 계속 누워 있는 것이 아니고 자고 있는 것이 아니고 함께 하루 걸어가고 또 자고 또 하루 걸어가고 자는 그 순례자의 행진이 계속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원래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던 에덴은 정말 선하고 아름다웠는데요, 거기서부터 우리가 타락한 거죠. 하나님이 거기서부터 우리를 구원하신 거예요. 구원하신 하나님의 백성의 공동체는 창조의 영광을, 그 에덴의 그 모습을 우리가 회복해 나가는 것입니다. 오늘 주의 백성들이 함께한 이 자리가 그런 선하고 아름다운 공동체의 모습인 것을 믿습니다. 2절 보시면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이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모습을 이미지로 좀 떠올려 보면 아론이 대제사장 위임식을 할 때 그 머리 위에 감람유를 이렇게 부을 때 그 머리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는 그 기름이 이렇게 옷깃을 타고 수염을 타고 발치까지 내려가는 그런 영상을, 그런 이미지를 우리가 떠올려 봅니다. 기름 부으심이 임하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이 기름 부으심은 기계적인 기름 부음이 아니고 인격적인 기름입니다. 그러니까 이 대제사장에게 부었던 그 기름이 눈에 보일 때는 visually 기름이 이렇게 흐르지만 이게 인격적인 기름이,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 그 기름이 대제사장의 가슴에 뭐가 있는 줄 아세요? 12개 보석이 있거든요. 12지파의 이름이 새겨져 있는 그 12 보석을 그 기름이 이렇게 쫙 흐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기름 부으심이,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그 12지파의 이름을 적시는 거죠. 우리의 영혼을 적시고 공동체를 적시는 그런 기름 부으심이 위로부터 우리를 덮어서 흘러가는 것입니다. 그 올리브 기름은, 그 감람유는 거룩함을 상징하고 축복과 형통을 상징하고 또 건강하게 하고 또 향기롭게 합니다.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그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께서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셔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우리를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우리가 향기로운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 가운데 임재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 세상 가운데 제사장들로 세우십니다. 우리를 제사장의 공동체로 세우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거룩의 영향력으로 이 시대를 깨우고 영혼을 살리는 그런 숭고한 그런 사명을 우리가 부여받은 것입니다. 3절 말씀 보시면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여러분, 이스라엘 땅은 척박합니다. 태양이 뜨겁고 건기와 우기가 뚜렷하고 또 강수량은 충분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농사 짓기에는 그리 만만한 땅이 아니에요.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아니면 제대로 농사를 지을 수 없습니다. 인간이 아무리 똑똑한 채 하지만 하늘을 바라봐야 하고 하늘의 은혜를 입어야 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우리를 그렇게 도우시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머리를 써도 지진을 막을 수 없고 산불이 났는데 잘 막을 수가 없고 바이러스도 잘 막을 수가 없고, 그것이 우리의 실력입니다. 그것이 우리 한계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땅 가운데 헐몬산을 세우셨어요. 그 헐몬산은 북쪽에 있는데 백두산보다 더 높은 산이에요. 만년설이 있는 산입니다. 그 헐몬산은 엄청난 이슬로 유명합니다. 아주 아침에 가보면 이제 밤새 비가 내린 것처럼 아주 풀이 축축하게 젖어 있습니다. 그 새벽 이슬, 그 새벽 이슬이라고 말할 때 그 헐몬산의 그 새벽 이슬인 거예요. 그 새벽 이슬이 비가 안 올 때라도 그 메마른 대지를 적시고 생명력을 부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봄이 오면 그 헐몬산의 그 눈들이 녹아서 그 메마른 강줄기가 아주 풍성한 그런 아주 찰랑찰랑 이게 찰만큼 아주 큰 물줄기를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이 헐몬의 이슬이라고 하면 메마른 땅에 생명력을 공급하는 그런 생명력의 상징입니다. 그런데 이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대요. 여러분, 시온이 어디예요? 시온이 예루살렘의 별명이거든요. 예루살렘이 이스라엘 남쪽에 있는 건 아시죠? 거의 그냥 한반도 지도를 생각해 보면 헐몬산이 백두산 정도 되면 시온성, 예루살렘성이 한 대구 정도 됩니다. 그 정도 됩니다. 제일 밑에 브엘세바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그 위에 이슬이 내리는데 여기가 생명력이 있대요. 이게 무슨 표현일까요? 그러니까 물리적으로 그 이슬이 이리 왔다는 뜻은 아니겠죠. 영적인 의미입니다. 이 순례자의 공동체가 생명력으로 가득 차서 지금 이 순례자의 공동체가 어디로 가고 있죠? 시온으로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생명력 있는 공동체가 이미 서로 연합하여 동거하며 함께 같은 노래를 부르며 서로 응원하며 또 그렇게 그 기름 부으심 임하는 공동체는 이미 성령 충만하고 생명력 충만한 그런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떤 복을 주신다 그러죠? 영생을 주네. 영생. 시편이 복의 책인 건 아시죠? 시편 1편 어떻게 시작하죠? 복 있는 사람은 이렇게 시작하거든요. 그 150개 있는 모든 시편은 복으로 관통하게 되어 있는데, 그 시편을 읽다가 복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주의 깊게 봐야 되는데, 여기 나오는 영생의 복은 시편 150개 중에 유일하게 영생이라는 단어는 여기 한 번 나옵니다. 특별한 그런 부분입니다. 천국을 사모하고 예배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는 순례자의 공동체에게, 그런 예배 공동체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복을 주신다고요? 영생의 복을 주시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오늘 이 찬양의 집회 가운데 그 영생의 복을 함께 다시 한번 확인하는 이 밤이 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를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우리를 얼마나 기대하시는지, 또 우리를 얼마나 축복하시는지 다시 한번 우리가 또 새로운 고백으로 더 깊은 그런 영혼의 울림으로 고백하는 이 밤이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노래가 되고, 우리의 기도가 노래가 되고, 우리의 결단과 헌신이 노래가 되는 그런 밤, 천국의 소망이 더욱 넘치고 우리의 사명이 더욱 확고해지는 은혜의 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발은 척박한 광야를 걷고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의 시선은 저 멀리 주님 계신 성전을 향하고 있습니다. 이 밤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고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는 주님을 우리가 함께 바라봅니다. 주님께 우리의 순종을 고백하고 주님의 나라를 깊이 소망하는 복된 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거친 광야를 함께 힘차게 걸어갈 수 있는 새 힘을 공급받고 그 새 힘을 누리는 이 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